여섯,
다섯 개, 다섯 개.
아!
또 쉬어.
아!
자, 하나, 두 개.
아!
호흡으로.
다섯!
식, 넷. 자, 안녕하십니까. 함서짐 피트니스로 왔습니다. 빼기하고 서진이 형님과 함께 오늘 하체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함서진입니다.
네.
공사들 이렇게 왔는데 재밌게 오늘 방송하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곱빼기 김현진입니다. 플리즈!
장승배기 저희 패밀리로서 지금 몇 년 만에 운동을 같이 하는 거고, 옛날에 저 그거 기억나요. 옥상에서 저희가 이제 운동하기 전에 딱 현진이가 딱 들어와. 그러면 현진이가 나보다 형인 줄 알았어. 비, 아니 진짜, 진짜.
왜 그러세요, 형님? 아,
한 네 시간 정도 운전해서 가야 될 거리를 찾아가서 레슨을 받고 있고. 무서워가지고 나 무섭, 무섭 가서 남겼잖아. 그때의 기억을 되살려서 오늘 한번, 예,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예.
철훈이가 이제 말해도 되나?
예, 예.
만년 이제 이 등 하다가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그때 와서 첫 일 등을 했고, 현진이 같은 경우는 주니어 때 이천십칠 년도 사월 달에 탑 텐 이제 바깥으로 밀려났다가 그 연도 구월 달에 딱 와서 주니어 일 등을 했어요.
음. 아, 맞아. 그때 제가 열정이 어느, 어느 정도였냐면, 제 서진 형님 센터 앞에다가 나 차 세워놓고 새벽에 와서 잤어.
어, 진짜 좋았어.
자고 일어나서 서진 형님이 차에 나 깨워주면 일어나가지고 운동하고 가고.
음. 아, 진짜 거의 거짓말 안 하고 십오 년은 본 것 같아. 아, 나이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오래 있었어. 철훈이는 리스펙 십오 년을 알았, 알았는데 일단은 이쪽 바닥에 계속 있는 게 또 신기해. 그때는 제가 좀 뭔가 이 친구들 이끌면서 갔는데 오늘은 제가 오늘 끌려다닐 것 같습니다.
맞아요. 장승배기 때 그 기억을 살려가지고 보디빌딩 스타일로 오늘.
어.
오늘 이 멤버는 토크 따윈 필요 없다.
어, 오케이. 좋아.
아, 그러신가요, 형님?
좀 그렇게 가야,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 하체 때문에 세상이 밀어냈잖아.
예, 맞습니다, 형님.
어, 너네는 이제 거의 하체가 장점인 사람이 되잖아.
예.
다섯, 여덟, 아홉.
아오.
오케이. 어, 오늘 잘 됩니다.
어, 좋아.
어, 저는 형님 하체를 진짜 오랜만에 합니다.
현진아, 너 근데 수영 어디까지 기를 거야?
예?
여기? 아, 이거?
바바지를 다듬었는데 또 다시 자랐습니다, 형님.
아니, 형 집에 가서 오늘 다 담아줄게.
아, 괜찮습니다, 형님.
이거 아니야. 둘, 셋.
아, 하체 운동 진짜 열심히 안 했네. 벌써, 벌써 벌벌 떨고 있습니다, 지금.
야, 야, 야.
셋, 넷, 열. 오, 현준이 스무 개 했습니다, 형님.
어, 좋아. 왜 열두 개밖에 안 해?
어우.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요.
왜?
아, 장승배기 스타일로 너무 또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예.
장승배기 스타일. 근데 그때는 진짜 마우스피스가 없어 운동이 안 됐어.
그때는 레그 프레스 백 개, 백 개 하셨어요.
그러니까
정말 많은 선수를 왔다 갔다 했는데
아, 그때 엄청 많았습니다, 진짜 형님.
맞아, 맞아, 많았어.
돈 주고 도망가는 애들 많아. 본인들 레슨비 내고 본인들이 도망가. 딱 여기까지 마지막 낭만.
뼈만 남습니다. 시합 끝나고, 진짜로.
둘.
방송하니까 바로 그냥 중량 빵빵 치자 그냥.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아, 그냥 하는 거야. 이게 자, 나도 안 해봤는데.
올라 올라.
아, 나도 안 해봤어. 열두 개 하자, 열두 개.
예. 하나, 둘, 아우, 셋, 아, 좋다.
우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하나,
좋아.
어!
에이.
와우.
아, 나이스.
와우.
아, 이거를 저는 쳐보질 않았습니다, 형님. 세상에 한 번도.
이제
아, 저는 다리가
뭐야, 이상하다.
하나, 둘, 어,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이야. 하이, 야. 두 개. 오케이.
와.
와, 처음에 살아있네.
와. 하.
백이십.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열, 하나, 둘.
누가 흔들려. 아, 하, 하. 하이.
아, 나이스.
우와.
좋았어.
아, 역시 프로는 프로다.
이거를.
아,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도 그냥 하네.
아.
멕시칸 한잔 하자. 우리 건배 한번 하자.
예, 예.
맥스커트? 뭐라고?
이거 같이 건배.
난 왜 안 줘?
<laughs>
아니, 한 번만 줘, 개새끼들아. <laughs> 나도 좀.
아니,
아, 나는 이거 먹으면 안 돼?
아니, 아니, 형, 한 푼 어디 있는데, 새거?
건배 한번, 건배 하자.
너는 해.
음, 멕시코.
와, 오늘 잘못됐습니다. 오늘 벌써 다리가. 저는 운동할 생각이 없었는데, 오늘 다리 할 생각도 없었고. 아, 예.
죽여버려야지 오늘 그냥.
아, 예, 형님.
우리 옛날 생각처럼 이.
아, 진짜 저거.
아, 형님, 저, 그, 각도 저거.
아, 진짜 너무 제일 싫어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거 하다가 이빨 나갔어 내가. <clears throat> 이거 하다가.
어디?
어.
헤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열. 하나, 둘, 셋, 나이스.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열, 넷,
둘. 쭉 당기면서 쭉. 그렇지. 오케이.
다섯.
오케이. 아, 빈봉인데도 힘드네. 아.
하나. 뭔 소리야. 여덟. 아홉. 열.
다섯.
자, 여섯.
나이스.
오케이, 걸어. 내가 빡세게 해야겠다. 안 되겠다.
아, 형님 지금 지금 빡셉니다, 형님. 빡셉니다. 하나, 둘, 넷. 아, 좋다. 일곱, 여덟, 셋.
오케이. 확 내려가지 말고 천천히 당기면 내려가봐.
예.
저거 안 되고 또 다치니까.
예.
어, 좋아.
와, 다리가 일곱, 여덟, 아, 여덟 개만 하는 거 형님?
여덟, 셋, 여덟 개.
어, 여덟 개. 자, 호. 하.
하나,
차분하게. 하이.
둘, 여섯. 다, 부- 다 부사지겠다. 자, 일곱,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이.
여덟.
Good.
나이스.
아, 그때도 많이 못했어. 이게 기구가 좀 다른 그 헥스커트랑 달라서
어. 예, 이거 완전 수직으로 떨어지는 기구여가지고.
<clears throat> 위험해, 위험해.
이거 하고 형님 레그 프레스 또 했잖아요, 형님.
어.
묶어서.
이게 여덟 개가 아니라 예전에는 칠십팔 개.
아, 이거 최소 백 개씩 했어요, 형님, 거의.
그러니까 칠십팔 개.
아, 존나 웃긴다, 이거. 이 새끼 씨발 다리 안 갈라져서 같이 사운드 들어서 글라스통 긁어줬어.
맞아, 맞아.
나 뚱뚱한데 그 존나 땀 흘리면서.
<laughs> 맞아, 맞아. 사우나 안에서 한 다섯 시간 넘게 있었지. 패딩 입고, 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좋다.
어우, 그렇지.
하나,
차분하게. 와, 존나 유연하네.
둘, 일곱,
그렇지.
여덟.
아, 좋아.
어.
어따, 오늘.
철우는 체력이 올라와 있네. 가자.
헤이. 하나,
그렇지.
둘, 일곱,
하나 더. 이빠이.
여덟, 나이스.
야, 이 새끼 연기 아니야. 최선을 다하고 있어.
아, 진짜 형님, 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형님, 진짜. 와.
이십 킬로그램씩 들어가자.
예, 형님.
갈게.
예.
야, 보조해줘야 된다.
예.
예, 형님.
어.
세.
하나,
어.
둘,
둘. 다섯.
다섯,
여섯.
다섯, 나이스. 샷.
아, 좋습니다, 형님.
살아있어, 아직.
아, 좋아요. 아, 진짜 너무 좋다.
다행이다. 오늘 개 발릴 줄 알았는데. 하.
See ya.
아니, 야. 호.
둘. 다섯.
팡.
오케이.
여섯.
와. 야, 철훈이 살아있는데? 오십 개 못해, 우리. 아, 진짜.
지금?
우리 못할 것 같아. 너 빨리 해. 새끼, 빨리 새끼야.
하나.
살짝 도와줘야 돼.
아닙니다, 형님. 괜찮습니다, 형님.
역시. 둘. 아, 좋아.
어. 야, 복부 힘 주고 딱.
셋. 다섯.
한 번 더.
헤이. 오케이.
어우.
어, 현진이 운동 열심히 하는 영상 저 단독인데? 내가 볼 때?
너네 씨 얼마큼 열심히 안 했으면 그래, 씨.
그러니까 운동 안 했습니다. <laughs> 토크만 했습니다.
<laughs> 아, 그래?
<laughs>
지금 철훈이가 생각보다 운동이 되게 많이 늘었어요. 철훈이가 좀 놀랬어. 어. 나, 나야? 나야?
예.
예, 형님.
투어!
하나.
둘.
둘.
투어!
셋.
셋. Nice.
와우.
Good shot.
이야, 오랜만에 세다, 야.
A부터 Z까지 다 먹일게. 진짜 처음부터.
알겠습니다, 형님. 예, 예.
빨리 해, 씨.
다 느껴보십시오, 형님.
사이.
땡기면서. 하이! 그렇지.
하나, 오,
후.
둘.
호흡 참지 말고. 후.
오케이, 어, 나이스.
아, 무겁네.
오.
야. <laughs> 이 표정 봐봐.
여기 있어.
허이. 허. 하이.
빼기. 둘.
호흡, 자. 그렇지.
셋.
아, 아, 세 개, 세 개.
어, 근데 좋습니다, 형님. 어.
어, 좋아.
오.
하나 더 가, 갈까?
예.
아닙니다, 형님.
아, 아니야? <laughs> 아니야? 우리 일단 하나 해볼까?
예.
하나만 더.
예.
예. 현재 갑자기 좀 피곤해 보인다? 약간 쌍꺼풀 진 것 같은데?
어, 지금 너무 피곤합니다, 형님.
아, 씨발, 너 좀. 어, 나, 나 처음에 이거 너무 오랜만이야. 이 년 만에 하는 거야. 너도 좀 옆에 붙어 있어줘. <laughs>
셋.
어,
오, 나이스.
오케이.
샤이.
야, 그래도 못하면은 <laughs> 좆되는 거야 여기서. 너.
와, 옛날에 이걸 어떻게 그렇게 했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허.
네.
죽여버리겠습니다.
자, 하나 제대로. 호흡 하나. 허이. 카이. 오케이, 나이스.
좋아.
아, 빡세 이거.
와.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다른 데보다 어? 야, 야, 안, 안, 안 한다는데?
진짜 안 돼. <laughs> 좀 못될 것 같은데요, 형님.
어?
와.
좋았어.
아, 기아 한번 넣겠습니다.
헤이.
서!
플리즈!
서!
아, 씨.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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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주셔야 돼, 형님.
야, 너 대줘, 손, 손 대줘, 손 대줘. 대줘야 돼, 야.
형님, 대주셔야 돼, 형님.
가, 가자.
어, 됐다. 이러지 마.
하나, 하나, 하나. 깊게. 아, 씨발, 야. 야, 짧어. 아, 깊게. 야, 이 새끼 쫄고 쫄았어, 이미.
좋습니다, 오늘.
너 pendulum 해봤어? 왜요?
근데 지금 우리 이거 했잖아.
예.
뭐, 뭐,
레그 프레스 가면 날 것 같습니다. 아니, 피디님, 피디님, 피디님,
아, 뭐 그림이.
우리 지금.
피디님, 피디님. 아, 피디님, 레그 프레스 해야 돼. 저거 무릎 안, 안 돼, 안 돼. 저거.
옛날 스타일대로 할래? 백 개씩 할래?
아, 형님, 안 돼, 형님, 안 돼, 형님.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진짜 다리 터진다, 형님, 진짜로.
야, 이씨.
형님, 진짜.
카메라 꺼봐, 일단. 야야야야.
예.
아, 더 깨야지, 이거.
아, 현진아.
옛날 같았으면 존나 먹었어. <laughs> 완전.
옥상 올라가서 담배 한 세 개 펴야 된다.
그때는 진짜 숨이 막 멎을 것 같아도 막 원판이랑 이런 거 다 형님 마시죠, 형님. 어.
둘, 일곱, 여덟, 아홉, 열. 샷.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아, 수족관 소리 계속 나네.
셋.
국내 뛰어.
예.
형이랑 같이 뛰게.
예, 형님?
어, 형님.
아, 형은 이일, 이일이로.
예? 그
아.
이일이로.
전격 발표? 전격 발표? 훈튜브 단독 지금 최초 함서진 선수 이일이 전향 플러스 시월 에이지피 준비한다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도 하반기 뛰라니까. 너 이렇게 흐, 같이 흐름을 타서 가야 돼.
예, 형, 저는 프로를 따야지 뭐 이렇게 하반기 같이 뛰는데
아니, 이게 힘을 합해야 돼.
저, 저 체급전 뛰어야 돼가지고 <laughs> 같이 못 뛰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열.
후. 야, 두, 오케이. 근데 우리 좀, 우리 셋이 좀 집중력이 좀 떨어진 것 같아.
<laughs> 지금 말수가 줄어들었어 지금.
어, 어, 야. 나야?
예.
예, 형님.
이, 옆에 있어줘.
예.
하나,
어.
다섯, 여섯. 와, 나이스. 어.
이지.
하나, 둘,
두 개. 호흡으로.
다섯.
허이.
와, 나이스.
와.
아.
빼줘?
아, 예, 형님, 아닙니다, 형님.
그렇잖아.
하나.
에이.
아, 힘 남는다.
아니, 아니. 너 봐라, 이거. 밑에서. 어? <laughs> 봐봐. 단순 과제로 운동하고 있다.
깊이 들어가자, 현진아. 둘.
그렇지, 좋아.
나이스.
걸렸어.
와!
그렇지, 하나 더.
세 개.
자, 한 번 더.
자, last.
진짜 열심히 한다.
Nice.
한 번 더. 자, 현진아.
플리즈!
Nice.
야, 최철우 이제 안 도와준대, 이 새끼.
아. 아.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아홉, 쉰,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십, 일곱, 여덟, 아홉, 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
네. 이렇게. 아, 나 어지럽네, 갑자기. <laughs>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진짜 잘 된다. 진짜 잘못 세운 거 알지? 일곱, 자, 여덟, 아홉, 구십이야, 팔십이야.
팔십 형님.
둘,
구십, 구십, 구십 형님?
팔십, 팔십.
예.
우와!
아홉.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 씨. 아, 그래? 아, 개수야.
아, 얘가 난, 나는 구십이라 했어.
어, 서진 형님이 쓰신다 그래가지고, 형님.
야, 이렇게 해야지 너네가 딱 다른 걸 보여주지. 요즘 애들 운동 열심히 안 하잖아.
맞습니다, 형님.
형님, 근데.
열두 개만 하고, 열 개만 하고.
다리가 터질 것 같아, 형님. <laughs>
네, 다섯,
다섯, 현 새끼.
아!
일곱, 여덟.
네, 아홉.
봐봐요.
아!
네가 오른발이 안 좋은 거야.
칠십, 칠십, 칠십.
어, 양말이 돌아가잖아.
아!
어머니!
아!
왼쪽이 양말 다잖아.
셋, 넷, 다섯, 아홉, 구십.
양말이 돌아가잖아, 여기. 발이 안 좋아.
아, 몇 번을 쉬는 거야 도대체 빨리. 둘, 셋, 구십.
자,
하나, 둘, 아니야, 아니야, 셋.
아, 형 백 개 형님 이거. 아, 백 개 맞아요 형님 진짜.
아, 아, 자, 자, 쉬지 마.
아, 백 개 맞아요 형님.
아, 자, 쉬지 말고 들어가.
아, 진짜 백 개 맞아요 형님.
다, 다섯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백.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니 지금 이게 다리가 털린 상태에서 하니까 지금 아 미치겠네. 잠깐만.
에이, 세 명이서 도는데 지엑스지 뭐, 이 정도면.
아, 아, 아. 방송 분량 너무 길어가지고 형님 스무 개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오케이. 어, 네, 피디님 괜찮아요?
일곱.
여기서, 여기서 이십 개 하면은 너무 쉬워져.
예. 아, 예.
그냥 가야 돼.
예.
아, 나 말해줘, 나. <laughs> 나도 힘들어서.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근데 형님, 안, 그, 좀 너무 그렇게 많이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몇 개, 오십 개 할까요?
예, 오십 개. 아, 오십 개도 빡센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일곱, 여덟, 아홉, 쉰. 아, 나이스.
나이스.
야, 백 개 안 하잖아, 지금. 대신에 오십 개 한 방에.
예.
어?
아, 근데 다리가 털려가지고 지금, 아, 큰일 났네.
아, 다리가 형 좀 힘이 안 들어갑니다. 마비해요 지금.
야, 너네 나보다 더 어린데 더 해야지, 씨.
어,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일곱, 여덟,
팍 땡겨봐. 민다 생각하지 마, 땡겨, 너.
일곱, 여덟, 아홉.
좋았어. 사십 개야? 사십 개?
아, 아,
오십 개 끝났어.
백 개 갔었어야 돼.
아, 안 돼요, 안 돼요, 형님.
<laughs> 현진이 표정이 존나 안 좋아.
아, 아,
도살장 있잖아.
아, 힘들어.
아, 음. 아우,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
호. 셋, 자, 넷, 자, 하나, 둘, 셋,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삼십. 무감각이야. 아홉. 예, 감각 없이 하는 거야.
쉬면 안 되는데 왜 또 쉬는겨?
또 쉬어.
아!
봐.
열, 열 개 추가.
자, 하나.
아!
일곱, 여덟, 아홉, 열.
걸어.
나이스.
근데 이게 안 돼, 이거?
예, 예. 이거 세, 세 세트만 하기로 했는데? 끝났어요, 형님.
아니야.
어, 두 세트 했나?
야, 이 너무 안 하는데, 너?
아, 아, 두 세트 했나, 우리?
두 세트 했어, 두 세트.
자, 하겠습니다. 오십 개.
예. 어, 또 오십 개인가?
아, <laughs> 진짜.
아, 오십 개 안 될 것 같은데.
오십 개 해야지. 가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아홉, 마흔, 하나, 셋, 넷, 여덟, 아홉, 쉰. 아.
와.
와, 묵직한데 너무?
무호흡으로 팡팡팡팡 근육에.
예.
할 수 있다. 가자.
어, 아홉, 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다시.
좋아. 후.
하나, 둘,
열 개 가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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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자.
어. 어.
아, 와.
셋, 넷, 다섯, 아홉.
칼, 칼. 허이. 둘.
와. 아. 아.
우리 배고팠을 때 생각하자.
예, 저 배고픈 당해.
하나, 둘, 셋, 자, 넷,
아, 씨. 우.
이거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이거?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큰일, 큰일 났다 이거.
아!
할 수 있어.
다섯, 여섯, 여섯.
후. 좋아. 정신력. 야, 뭐해?
이제 뭐야?
야, 뭐해?
마흔, 일곱,
아! 아!
허.
아홉, 열 개. 아, 나이스.
딱 깔끔하게 끝났다.
아, 아, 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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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너무 잘했다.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아.
저는 이럴 줄 몰랐습니다, 형님.
이제 우리도 나이가 이제 조금씩 먹어가면서 선배님들하고 운동을 할 일이 잘 없어지잖아. 그때는 진짜 다 뭐 진짜 가난한 가진 거 없이 그냥 정말 열정 하나로 살아가던 시절이었는데 형님 말씀하신 대로 다 잘 돼가지고 너무 기분 좋고
오늘 오랜만에 이제 친구를 만났는데 오늘은 운동적인 설명을 하나도 안 했어요, 일부러. 이 친구들도 어떻게 보면 운동 경력이 벌써 십 년 이상이고 운동적인 부분보다도 그냥 같이 옛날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만나서 운동을 해봤는데 열심히 할 줄 알았는데 전에 만났던 친구들이 이십 대 친구들이 잘 배워서 잠깐이나마 이제 잠깐 있던 친구들이 지금까지도 이제 승승장구를 하고 있다는 게 저는 정말 그게 많이 뿌듯해요. 그래서 동생들 하는 거 보면서 굉장히 뿌듯하고 선수 기간이 얼마만큼 남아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어, 저도 최선을 다해서 이 친구들의 도움을 주고 어, 멋있는 형으로 남기 위해서 뭐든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다음에 또 조회수가 잘 터지면 또 다른 부위로
음. 나도 내가 뭐 천안으로 가도 되고 뭐 재상인데 가도 되고 어.
어? 예, 어, 전, 전, 전 다, 다 쳤습니다, 저는 이제. 자, 그럼 형님 집에 가서 식사, 예.
어 하고 씻고 편안하게 그냥 밥 먹자.
예. 시-
고깃집에서 먹는 거랑 어디서 먹는 거랑 똑같아. 아, 진짜.
아, 좋은데요, 근데 진짜?
어.
근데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만두집 폐업해갖고 다 갖고 온 거야.
아, 진짜.
어.
아니,
원래?
집에서 이거 구워도 돼요, 이렇게?
어, 어.
냄, 냄새 이거. 잘 먹겠습니다.
아니, 몇 개를 먹어야 돼.
형님, 잘 먹겠습니다, 형님.
음. 와.
먹어야지, 먹어야지 또 집에 가지, 이건.
음.